안녕하세요, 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신규 특수 차량 리뷰. 자, 여러분 저번 영상 잘 보셨나요? 아마 저번 영상이 그거였죠. 아쿨라. 자, 그 아쿨라 다음 영상이 바로 이 제트팩입니다. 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좀 부탁드릴게요. 제발. 네, 그러면은 우선 이거 구매를 해놨는데, 구매해놓고 미리 <laughs> 구매를 해놓고 이거는 그래도 읽어봐야죠. 자, 쓰러스터 275만 달러 할인 받아서 이 가격입니다. 심판의 날 습격에 포함. 먼 옛날부터 인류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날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도 다 드러난 채로 제트 연료와 불꽃이 뿜어져 나오는 소리를 들으며 러시아워에 막힌 차들의 총을 갈기면서요. 그 꿈이 대가리를 들이밀며 현실에 나타났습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네, 이거는 그냥 욕으로 봐야 할지 아니면은 성드립으로 봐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네, 드디어 욕설이 제대로 나왔네요. 이 이동수단은 개인 시설에 보관해야 하며 시설 이동수단 작업실에서 개조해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즉, 여기서 개조를 개인 이동수단 차고나 그런 데서 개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개조를 해야 된다는 거죠. 말 그대로 여기서 그냥. 자, 우선 뭐 이거 개조를 해보기 전에 이걸 타고 시설을 나가서 한번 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제트팩을 <laughs> 드디어 산안드레스 시절에서 처음 나오고 GTA4를 지나 드디어 GTA 온라인에 제트팩이 드디어 나왔어요. 개인용 제트팩이. 자, 이렇게 <laughs> 막 혼자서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탈 수 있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무기가 안 달려있네요. 무기가 안 달려있습니다. 이건 개조를 해야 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제트팩을 타고 날아가다가 이거 지금 착륙장치 꺼놨는데, 자, 이걸 내리고 쭉 날아가면서 속도를 싹 스근하니 맞춰가지고, 아이고 좀 힘드네요. 스근하니 맞춰서 예? 착지가 안 되나요? 설마? 스근하니 착지해봅시다. 착지해봅시다. 착지요. 아니 왜 이렇게 착지가 힘들게 해놨죠? 움직이는 거에? 오, 왜죠? 아니, 예? 누웠는데요? 저기요? 아, 예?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어? 아니, 예! 일어나게 해주세요. 잠깐만요.
네, 망했습니다. 우와, 씨, 들어 누워! 이 차가 제 제트팩을 부쉈어요. 이 더러운. 불까지 나. 이씨. 섰어! 섰어! 아니, 부수니까 섰어. 아, 나 진짜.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어? 아니, 뭐 기차에 착지도 못해요. 아, 진짜 이게 아, 이거 가서 한번 개조해 봅시다. 개조하면은 착지할 수도 있겠죠. <laughs> 이거를
Morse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무료? 무료?
I'll do my best.
뭐지? 내가 안 부숴서 무료인가? 호호. 자, 뭐 왠지 모르겠는데 보험료가 무료였어요. 어허. 자, 그럼 한번 이거 개조를 해봅시다. 자, 옵션은 뭐뭐가 있는지. 내구도 업그레이드. 자, 내구도는 당연히 100% 해주고요. 엔진 업그레이드 해줘야죠. 그래, 힘이 좋아야지. 자, 교란장치 chaff랑 flare가 있는데, 그 chaff는 조준 그거 lock on 하는 걸 방해하는 거고, flare는 lock on돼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방해하는 겁니다. 저는 flare를 해줄게요. 자, 상징 아이 토스형! 카톡 그만 보내! 겁나 보내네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보내는 거야 이거. 지금 녹화를 하는데 지금. 어? 자, 그리고 자, 뭐 우선 도색이 있습니다. 자, 장쿠도 뭐 이렇게 camo 다 있는데, 아이 뭐 제트팩에 이런 뭐 예? 예? 이 상징이 무슨 의미입니까? 안 해요. 자, 도색 크롬 색상이, 자, 1차 색상이 여기고 2차 색상이 여기입니다. 저는 1차 색상에다가 조직 노란색을, 그리고 2차 색상에다가는 무광 아이스 화이트를 이렇게 해줄게요. 아, 좋아. 난 딱 제 의상이랑 딱 맞는 색깔이죠. 이렇게. 아, 좋아요. 자, 무기가 미니건과 미사일이 있는데, 미니건 써서 뭐합니까? 미사일 써야죠. 그쵸? 미사일 갑니다. 24만 달러. 자, dual 59경 minigun은 19만 5천 달러입니다. 자, thrust. 오, 제트 추진 이륙. 아, 거기서 그 습격 마지막에 나왔던 그 뒤에 가스통 달린 게 이거였네요. 추진할 때 이걸로 확 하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20만 달러 개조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걸 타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죠. 오, 자, flare 발사 뽕뽕.
예? 아니, 저 들어가려는 거 아니었는데요. 자, 이렇게 날아가다가 미사일이 온다. 띠디디디디 빰빰. 그러면은 저 flare를 따라가는 거죠. 띠디디디디 빰빰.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미사일은 습격에서 쏘는 거 보셨잖아요. 뭐 이겁니다. 둘, 셋, 두 방 나가고 기다렸다가 하나, 둘, 자, 총 4방. 이거 혹시 탄 제한이 있을까요? 6, 7, 8, 9, 10. 이거는 그 쏠 때 뭐 비는 게 안 보이네요. 11, 12, 13, 14, 15, 16. 느려. 열, 어? 예? 끝이에요? 16방? 굉장히 불편한 개수네요. 16개밖에 안 된다니. 아, 이거 좀, 네, 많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기 기차가 보이는데 아직 착륙 시도는 안 하고 제트 추진 이륙 한번 해볼게요. 착지를 싹 해줍니다. 여기서 추진 이륙을 어떻게 하죠? 음? 오! 호호, 예, 이거지. 아, 바로 팍 하고 올라가 버리네요. 이게 바퀴 올리는 그 키로 하는 거네요. 자, 가다가, 자, 우선 좀 따라가고. 오, 빠르다, 빠르다. 엔진 업그레이드니까 좀 빠르네. 확실히 빠릅니다. 지금 업그레이드 해주니까. 자, 착지를 싹 해주고. 자, 지금 게이지 차고 있죠. 따라가 보겠습니다. 저거. 아, 무아세! 예! 오, 순식간에 올라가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까 못했던 기차에 착지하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넌 나에게 딱 걸렸다. 딱 기다려라. 너 이번엔 내가 착지하고 만다. 눕지 않겠어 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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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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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케이! 자, 근데 이거 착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안 밀어주면 얘가 누워요. 얘가 눕습니다. <laughs> 놓으면 애가 뒤로 밀려요.
우선 앞으로 살짝, 앞으로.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착지 성공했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이걸 밀어주고 있어야 돼, 계속. <laughs> 아니, 착지됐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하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차하면 과연 다시 탈 수 있을 것인지. 지금도 계속 점점 미끄러지고 있는데 과연 여기서 내리면 다시 탈 수 있을지 갑니다. 하나, 둘, 셋, 하차! 오! 오! 안 미끄러져! 안 미끄러져! 아니, 조금씩 밀려나고 있어요. 조금씩은 밀려나고 있어요. 자, 다시 탑니다. 앞으로, 그대로 두면은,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오케이, 앞으로 밀어주고. 아, 이렇게 하면 유지를 할 수 있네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부왕! 아, 이거죠. 오, 예. 그리고 미사일, 아, 다 썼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분명히 저 미사일 여기 발사대에는 7개가 박혀 있습니다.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정작 나가는 미사일의 개수는 16발. 자기 자체 디자인 고증 맞죠? 못 맞춰요. 두 발이 더 나갑니다. 무슨 그 약실에 두 발 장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권총에, 소총에, 아니 이게 왜 또 나갑니까? 한 두 발은. 한 발씩 초과를 했어요. 초과를. 제한이 있는 것도 빡치는데 그마저도 자기 고증을 못 맞췄어요. 이건 좀 불편한 사실이네요. 자, 미사일을 보충하려면은 쭉 돌아, 아, 맞다. 이거는 이동수단 개인 항공기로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이거는 아니네요. 이건 개인, 이건 아닙니다. 특수 차량일까요? 특수 차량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그냥 개인 이동수단으로 되는 걸까요? 그러면은 우선 이거를 착지를 한 다음에 바이커로 넣고 그 다음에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 자, 바이커 CEO를 해제해야죠. CQ 에이전시 그만두고 모터사이클 클럽으로 넣어준 다음에 정비공한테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비공으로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쓰러스터 부를 수 있네요.
I'll get there as soon as I can.
그러면은 그 비서를 통해서 그 개인 차량 요청에 쓰러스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비행이동 수단으로 봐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를 과연 그 오피스에서 소환을 한다면 그걸 타고 올라올지, 그걸 타고 그 헬기장 거기서 시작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일반 차량 마냥 땅바닥에 내려놓고 시작을 할지 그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자, 미사일 다시 충전됐죠. 하나, 둘, <laughs> 가는 길에 또 한번 세봅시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여기서 두 발이 더 나가면 안 되죠. 저기 객드론은. 15, 16. 네, 자기 디자인 고증조차 제대로 못 맞춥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나가지 않습니다. 네. 아, 이거 자기 디자인도 제대로 못 지킬 거면은 뭐하러 그 제한을 둔 겁니까 대체? 어? 무한으로 해주든가, 어? 아니면은 그냥 14발로만 나가게 하든가, 둘 중 하나로 하세요. 어? 듣고 있습니까 락스타 개발진들? 한국말이라 못 알아듣겠죠? 번역하세요. 통역해가지고 한번 그거 제대로 해보세요. 그거 무한으로 두던가 아니면은 그냥 14발로 하든가. 이거를 자기 고증도 못 지키고 거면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착륙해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오피스를 <laughs> 저걸 타고 들어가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서 개인 차량 하고 쓰러스터를 부르면 이거를 타고 헬기장에서 나올지 아니면 개인 차량처럼 딱 그 길로 나갈지 한번 봅시다.
Good to see you, boss. Hi there. What can I do for you? You got a nice fleet, boss. They're bringing your personal vehicle around right now.
개인 차량을 갖다 드리겠습니다 하고 나오는 장면은 엘리베이터로 가서 나오는 장면은 왜 이쪽으로 나가죠? 저는 위로 올라가는 거를 네 기대했는데 개인 차량 마냥 그냥 일반 차량 마냥 여기로 소환이 됩니다. 아쉽네요. 네, 굉장히 아쉽습니다. 저는 저 헬기장에서 하면서 올라가는 걸 바랬는데 그건 제 욕심이 너무 컸나 봅니다.
어쩔 수 없죠 뭐. 네, 이렇게 새로 나온 특수이동수단 제트팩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아, 이 산안드레아스도 제가 잠깐 해봤었는데 어렸을 때 네, 성인 게임이지만 어쨌든 뭐 어렸을 때 해봤습니다. <laughs> 어렸을 때 해봤었는데 그때 진짜 그 추억을 약간 좀 변형해서 물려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laughs> 네, 제트팩이었네요. 자, 이번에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리뷰하면서 각자 가격이 얼마인지 다 보여드렸으니까 이걸 참고해서 예산을 내보시면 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 건데, 다음 영상부터는 이 특수이동수단들 중에 지금 남은 게 이 RCV, 볼라톨, 베라지, 체르노버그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이동수단들은 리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쓸데가 없어요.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아쿨라, 디록소, 뭐 쓰러스터, 칸잘리, 스트롬버그 각자 뭔가 의미가 있는 차량들입니다. 날아다니는 차량, 잠수하는 차량, 추억의 제트팩, 개인용 탱크, 심지어 4인용, 게다가 스텔스 헬기, 각자 뭔가 새로 나온 것들이에요. 근데 강화형 그냥 두 개 달린, 업그레이드하면 두 개 달리는 소방차, 뭐 지휘 진압용 그 물대포긴 합니다만, 그리고 좀 큰 폭격기, 그냥 인서전트 픽업 커스텀 그거 좀 더 총 하나 더 달아준 느낌, 그 유탄으로, 그리고 그냥 대공장비, 네, 그때 무기밀매 나왔던 이거는 뭔가 특색이 없어요. 게다가 이거는 제자리에서밖에 못 쓰잖아요, 체르노버그는. 그래가지고 이 네 개의 차량은 제가 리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 리뷰부터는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여기에 나온 이 코일 라이덴, 우베르마크트 SC1, 오셀럿 파리아, 피스터 코메트 사파리 이 네 개의 차량을 순서대로 리뷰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재밌게 보셨다면 아까 했죠? 안녕. 후!